하늘섬에서 링크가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젤다는 잃어버렸고요. 하이랄 대지로 내려온 링크는 커다란 탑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이 있었죠. 바로 로베리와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등장한 프로아였습니다. 이거 링크와 프로아의 엔딩을 그려보는 것도. 링크는 프로아에게 그동안 생긴 일을 설명하였고 프로아에게서 젤다 공주의 수색을 부탁받습니다. 바로 가기 전에 아쉬우니까 사당에서 잠시 놀아주고 그 후 하이랄 성으로 가보지만 살짝 쳐다보고 사라지는 젤다를 목격할 뿐이었습니다. 정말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든 공주님인 것 같네요. 프로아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고 수색 방법을 바꾸기 위해 조망대를 이용하게 되는 링크. 이거 꽤나 재밌을 것 같은 놀이기구네요. 현재 하이랄의 4개의 지방에 이변이 발생하고 있다는 말과 함께 리토이 마을 근처에서 젤다가 발견되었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소문을 듣고 리토이 마을로 떠나기 전에 로베리와 지하 탐험을 하러 갑니다. 이 지저라는 곳은 분위기부터 달랐습니다. 어두컴컴하고 느낌이 좋지 않았죠. 그곳에서 먼저 떠난 로베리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파마이 나무 뿌리를 찾고 지저를 밝히게 되고 로베리에게서 사진기 이용법도 듣게 되죠. 시커스톤의 기능과 비슷한 것 같은데 폭탄이 있는 시커스톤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정말로 리토이 마을로 향하는 링크. 오랜만에 보는 정겨운 친구 히녹스와도 놀아주고 마구간에서 테리와 임파도 만나게 됩니다. 그나저나 프로아가 임파에게는 어려지는 약을 주지는 않는지 아쉽기도 하네요. 그렇게 임파와 열기구를 타고 올라가 이야기를 듣는 링크. 지상화로 다시 내려가 물이 고여있는 곳을 가보니 젤다의 기억을 보게 됩니다. 젤다는 과거로 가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후 링크는 새롭게 보는 하우스록과도 싸우고 보쿠린과도 다시 만나고 다른 조망대에서 맵도 밝히게 되었죠.
링크는 정말 신비하게도 어디선가 나타난 말을 타고 리토이 마을 근처에 도착하게 됩니다. 예전에 마구간이었던 곳은 세나이 신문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여러 이야기를 나눈 끝에 리토이 마을로 가려 했지만 다리가 끊어져 리토이 마을에 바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처 산에 있는 조망대로 가서 하늘로 올라간 뒤 리토이 마을로 들어가기로 합니다. 한 번은 스태미너가 모자라서 실패했지만 두 번째에는 성공적으로 리토이 마을로 들어가게 되는 링크. 그리고 링크는 빨리 플레이 영상 녹화를 위해서 열심히 게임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링크는 리토이 마을에서 젤다를 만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프로아와 어떻게 잘 될 수 있진 않을까요? 잠깐, 이분 나이가...